지금부터 AZCW 050D 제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 제품은 실링을 할 수 있는 공간이 좌우측으로 두 개가 있습니다. 번갈아가며 사용하시게 됩니다. 내경은 가로 720mm, 세로 실링 바 기준 550mm의 크기를 가지고 있습니다. 보시는 것처럼 여러 개의 제품을 놓고 한 번에 포장이 가능하십니다. 제품 사용을 위해선 챔버의 뚜껑을 가운데로 향하도록 열어주시고 전원 스위치를 올려주십니다. 다음 우측부터 실행해 보겠습니다. 뚜껑을 덮고 약 10초간 기다려주십니다. 우측 챔버 공간에 진공이 완료되었습니다. 바로 좌측을 실행해 보겠습니다. 좌측 진공도 완료가 되었습니다. 이상 AZCW 050D 모델의 제품 설명이었습니다.